수납 끝판왕 서랍장 꿀조합을 소개합니다. 마켓비, 보루네오, 제이디퍼니처 서랍장을 활용한 빵과 두부 정리 팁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마켓비 OFFICY 2.2단 서랍장, 화이트 4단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이 서랍장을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녹색의 두부 상자는 튼튼한 재생원료로 만들어져 환경까지 생각했어요. 넉넉한 크기로 두부뿐 아니라 다양한 물건들을 깔끔하게 수납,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보루네오 엘리브 뉴빅 2 5단 서랍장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오크 색상의 따뜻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46% 할인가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제이디퍼니처 로미 발통형 서랍장, 아카시아 화이트 5단이 특별 할인가로 나왔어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더욱 밝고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더플러그 빵상자는 넉넉한 수납력과 튼튼함을 갖춘 베이커리 운반 상자입니다. 재생원료로 만들어 환경까지 생각했어요. 예쁜 녹색 컬러로 주방이나 빵집 어디든 잘 어울려요. 4,400원의 합리적인